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자님들 마음에 딱 꽂히는 중고차 만들고 온 유동욱 팀장입니다. 요즘 중형 SUV 패밀리카로 쓰려고 연락 정말 많이 오시는데요. 오늘 제가 저렴하게 1,000만원대 BMW X3 20D M Aerodynamic 차량 한번 보여드리러 나왔습니다. 사륜구동도 들어가 있고 HUD도 있고 옵션도 정말 좋지만 우선 M Aerodynamic 디자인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합리적으로 1,000만원대에 누려볼 수 있게 준비했으니까 시청 계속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외판 상태부터 한번 보고 오실게요. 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BMW X3 차량인데요. 연식이 후기형 연식이기 때문에 엔진이 개선이 많이 되어서 내구성도 정말 좋고 성능, 연비까지 다 챙겨놓은 차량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전면부 옵션으로는 뭐 주차 센서 같은 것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때 연식 보시면은 이제 angel eye, 이 LED 라이트 상태를 꼭 보셔야 되는데요. 내짝 다 뭐 색 변형 없이 아주 깔끔한 좀 푸르스름한 LED 색깔 잘 유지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전면부에 아시다시피 이렇게 M Aerodynamic 전용 범퍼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M 스포츠의 멋도 느껴볼 수 있는 그런 차량을 한번 준비해드렸습니다. 자, 이 차량 정말 좋은 차량인데 제원부터 한번 먼저 보여드려 볼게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차량 BMW X3 M Aerodynamic 모델이고요. 2017년식에 14만 킬로 주행했고 외판 딱 한 판 단순 판금 있는 차량입니다. 누유누수 없이 정말 깔끔하게 즐겨볼 수 있는 차량, 감가가 정말 잘 되어서 1,000만원대 준비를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제 측면부에서 보여드릴 수 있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측면부 스타일의 멋을 보여드리는 휠인데요. M 스포츠 전용, M Aerodynamic 전용 휠이죠. 19인치 휠이고 다이아몬드 커팅 스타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정말 시원시원한 맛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타이어는 피렐리 타이어 19인치로 들어가 있고 245고요. 타이어 잔량이 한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잔량 정말 많이 남아 있고요. 옆으로 M 로고와 xDrive 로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M 스포츠의 어떤 감성과 동시에 사륜구동까지 느껴볼 수가 있기 때문에 눈 오는 계절이건 비 오는 계절이건 정말 안심하고 탈 수가 있는 가족용 중형 SUV로 보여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중형 컴팩트 SUV다 보니까 이렇게 C필러에서 D필러로 가는 거리는 약간 짧은데요. 그래서 주차하기에는 굉장히 편한 자세가 나오는 그런 차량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후면부에서도 야, X3인데 되게 타이트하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잘 보여드리고 있는 그런 M스포츠 Aerodynamic 전용 디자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으로 공간은 아무래도 중형 SUV고 쿠페형이 아니다 보니까 굉장히 높게 잘 뽑히는 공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차박용으로 쓸 수 있을 만큼 충분히 넓고요. 마감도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애들이랑 같이 캠핑 놀러 다니기에도 정말 좋은 차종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6대4 폴딩도 되고요. 이 luggage screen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것도 탈착이 가능합니다. 정말 편리하게 쓸 수 있는 차량이고 전동 접이식 개폐, 네, 열리고 닫히는 거 다 잘 되는 거 보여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제 실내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가족용 패밀리카로 쓰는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이 되게 중요하겠죠? 저는 키가 한 185 정도가 되는데 legroom은 이 정도 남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운전할 때 맞춰놓은 포지션이니까 운전하기에도 편하고 뒷좌석도 편한 그런 차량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가죽 같은 것도 굉장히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스티치 터진 부분도 없이 가죽 관리 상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요. 위로는 또 파노라마 선루프가 굉장히 넓은 모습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까지 정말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렇게 컵홀더라든가 이런 공간들도 엿보실 수가 있고요. 가죽 시트 상태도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시트 상태 다 깔끔하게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도 어디 흠잡을 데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2열에도 이렇게 에어컨 토출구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2열에서도 불만이 안 나올 만한 구성이 준비가 되어 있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열선 시트까지 2열 모두 완벽하게 지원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도 BMW X3를 사면은 아무래도 운전자의 재미도 좀 엿봐야 되겠죠? 운전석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운전이 즐거운 차 BMW 실내 공간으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핸들도 정말 손에 쫙쫙 감기고요. 인터페이스 전체가 다 운전자를 위해서 운전자를 즐겁게 해주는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내장재 상태도 정말 좋습니다. 도어 트림 쪽도 어디 스크래치 난 거 없이 정말 깔끔하고요. 스티치도 터진 부분 없이 완벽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천장재도 깔끔하게 유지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전주인분이 굉장히 위생적으로 잘 관리를 하신 것 같아요. 자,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조수석 시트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되어 있는 모습 보일 수가 있습니다. 왁스 뿌린 흔적도 없는데 가죽 관리 상태도 정말 좋고요. 대시보드로 옮겨와 보면 대시보드도 어디 스크래치도 없고 정말 깔끔하게 헤어라인 들어가 있는 알루미늄 패널 아주 예쁘게 유지 관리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센터 fascia로도 이렇게 하이 글로시 블랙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정도로 스크래치가 안 났으면은 전주인분이 관리를 정말 잘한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다양한 옵션들 한번 보여드려야겠는데 여기서부터는 제가 카메라 직접 잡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깔끔하고 시인성 좋은 BMW의 풀 스크린 계기판이고요. 위쪽으로는 HUD 기능까지 깔끔하게 작동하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X3 전용 3스포크 핸들인데요. 굉장히 스포티한 디자인과 동시에 오른쪽 뒤쪽으로 이렇게 paddle shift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스포티한 주행도 가능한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에 음성인식 기능이랑 리모컨 컨트롤 기능, 그리고 왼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랑 speed limit 기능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쪽으로는 telescopic tilt 기능과 동시에 이렇게 핸들 열선 기능도 챙겨볼 수가 있습니다. 와이드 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블루투스 인풋도 가능하고 iDrive 기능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은 이렇게 센서와 함께 후방 카메라도 잘 작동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BMW의 인텔리전트 세이프티 기능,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차량 접근 경보 기능, 보행자 경고 기능, 차선 이탈 경고 기능 같이 우리 애엄마가 차를 타고 나가도 굉장히 안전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기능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스크린 아래쪽으로는 full auto 에어컨 패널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하이 글로시 패널인데 유지관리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스크래치도 하나 볼 수가 없네요. 이렇게 히팅 시트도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잘 작동하는 거를 저희가 확인을 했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 이렇게 CD 플레이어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BMW 이 X3 이 전자식 기어 노브가 야, 손맛이 정말 좋습니다. 한번 꼭 운전해 보시면 좋겠고요. 그 모드 체인지 기능도 준비가 되어 있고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주차 센서 파킹 어시스트 기능이랑 함께 경사로 속도 제한 기능까지 굉장히 안전하게 몰 수 있는 SUV로 보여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요추 받침 기능을 지원하는 전동 메모리 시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BMW X3 차량 누구나 조건 없이 10만원 추가 할인 받으시는 방법, 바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누구나 추가 10만원 할인된 가격으로 몰고 갈 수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보여드린 BMW X3 차량 M 에어로다이나믹의 디자인과 패키징, HUD 같은 고급 기능과 썬루프까지 달려있는 정말 실속형 모델로 한번 보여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후기형 엔진이라 뭐 엔진 내구성도 걱정할 필요도 없고 출력도 잘 나오고 연비도 잘 나오는 차량, 오늘 저희가 정말 합리적인 금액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단돈 1,000만원대 X3 M 에어로다이나믹 가지고 가실 수 있는 가격은 1,890만 원입니다. 1,890만 원에 사륜구동 BMW X 시리즈 SUV 몰고 갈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딱 꽂아드리는 중고차 이동국 팀장이었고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연락하시면 저 이동국 팀장에게서 해당 차량에 대한 상세한 구매 상담 들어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